하나님의 평화가 말씀을 듣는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길 빕니다.
아멘.
우리는 지금 한겨울을 지나고 있습니다. 내일 모레는 절기상으로 가장 춥다고 하는 대한입니다. 대한. 대한은 이십사 절기 중에 마지막 절기입니다. 마지막이라면 이제 뭔가 새로운 시작이 있겠죠? 시작은 바로 입춘입니다. 이제 고비를 넘기면 벌써 봄이 온다는 소식입니다. 사실 우리 가운데 어떤 사람은 한겨울 속에서도 이미 봄을 누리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봄이 와도 계속 겨울 의식에 갇혀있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한 사람 안에 두 가지 자아가 있기 때문입니다. 실은 저부터도 제 안에 두 사람이 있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저런 경우에 따라서 처신이나 반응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누구든 겉사람의 모습만 보면 쉽게 실망합니다. 그의 속사람을 알려면 그것도 간단치는 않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을 제대로 안다는 것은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사람들이 나를, 내 진심을, 내 속사람을 몰라줘서 안타까울 때가 있지요. 흔히 사람을 선택하고 판단하는 데는 세 가지 도구가 있습니다. 하나는 손가락입니다. 이 사람은 어떻고 저 사람은 어떻고. 또 하나는 눈입니다. 보이는 대로 판단합니다. 셋째로는 가슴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손가락으로 판단합니다. 그 잣대는 날카롭고 단정적입니다.
판단받는 사람은 참 억울하죠. 그저 눈에 보이는 대로만 봐줘도 다행일 것입니다. 선입견이 없이 있는 그대로만 평가한다면 고맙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가슴으로 이해해 준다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가슴으로 사람을 이해하는 일은 정말 특별할 것입니다. 성경은 사람에 대한 이해가 깊은 메시지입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아, 하나님은 사람의 손가락이나 사람의 시선과 달리 늘 가슴으로 바라보시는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내 속을 알아주시는 분, 일일이 만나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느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런 가슴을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배경은 이제 이사야가 먼 곳에 유배된 자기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너희 포로된 너희를 기억하신다. 그리고 너희를 회복하실 것이다 라는 메시지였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 칠십 년 동안 계속된 바벨론 포로 생활 때문에 자포자기한 상태였습니다. 그들이 평소 자랑하던 선민의식도 내세울 것이 못되었습니다. 오랫동안 이방에 끌려가 그 사람들에게 천대를 받고 살았습니다. 오죽 못나면 제 나라도 못 지키고 이리저리 끌려다니고 흩어지는 신세가 되었을까요? 사실 그들에게는 미래가 없었습니다. 그들의 달력에는 내일이 없었고 그들의 달력에는 희망도 없었습니다. 아예 달력조차 없었을 것입니다. 희망이 없다는 것은, 내일이 없다는 것은 암울한 자기 포기를 불러일으킵니다. 희망이 없다는 것은, 만약 우리가 아무런 희망 없이 살아간다는 것은 심각한 내적 분열이 있습니다. 그런 포로를 향해서 선지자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섬들아 내게 들으라. 시작. 섬들아 내게 들으라. 먼 곳 백성들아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태에서부터 나를 부르셨고 내 어머니 복중에서부터 내 이름을 기억하셨으며.
포로들은 선지자가 말하는 뜻밖의 소식을 듣습니다. 그런데 좀처럼 믿기가 어렵습니다. 아니, 자신들이 겪고 있는 현실이 너무 희망과 동떨어져 있어서 그 말씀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이미 체험한 상태에서는 남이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도 그것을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지금 나 같은 처지에 내가 누구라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기억하신단 말인가? 이럴 때 쓰는 말이 언감생심이죠. 언감생심, 전혀 기대할 일도 희망을 가질 일도 못 되었습니다. 메시지를 듣는 백성들의 마음도 그랬지만 사실 메시지를 전하는 선지자 이사야로서도 선뜻 동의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여러분, 설교자가 말씀을 전할 때 가장 어려운 때가 뭔지 아십니까? 자기가 준비한 설교인데 자기도 동의하지 못한다면 참 설교하기 어렵습니다. 제가 설교하다가 진땀이 나면 그런 상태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메시지를 전하는 선지자도 하나님의 메시지를 동의하지 못한다. 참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자신의 입을 날카로운 칼같이 만드셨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손그늘에 숨기셨다고 말합니다. 자신이 갈고 닦은 그 뾰족한 화살로 만드셨는데도 그 화살통에 숨기셨다고 말합니다. 나더러는 손가락처럼 이렇게 정확하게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시면서 오히려 이번만큼은 가슴으로 말하라? 앞뒤가 안 맞는 얘기 아닐까? 이렇게 선지자가 주저하는 느낌이 듭니다. 제 느낌이라는 거예요. 계속 들어보십시오. 삼 절 말씀입니다. 내게 이르시되, 시작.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나의 종이요 내 영광을 네 속에 나타낼 이스라엘이라 하셨느니라. 놀랍게도 그 포로들을 향해서, 희망이 없는 포로들을 향해서 너는 내 영광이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니, 그들은 자기 자신을 비출 희미한 등불조차 켜지 못하고 사는 처지인데 앞으로 만국에 비칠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니 도대체 상상이 가능합니까?
우리는 누구나 환경과 조건의 지배를 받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자기를 쉽게 판단하고 규정짓기 마련입니다. 말도 안 돼. 불가능해. 나는 못해. 할 수 없어. 우리가 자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향해서 본래 내가 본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자기 자신의 모습을 일깨워 주시는 것입니다. 그들을 부르시고 내가 너를 기록 기억한다. 너를 위로한다. 다시 희망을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지 않다. 너는 나의 영광이다. 너는 나의 영광으로 내가 너를 지었다. 지음받은 존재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포로된 그들을 향해서 이제부터는 은총의 빛 아래서 자신을 보라고 권면하십니다. 지금 나를 향해서 실패나 불행이나 낙오나 불운, 무능, 불가능 이런 딱지를 붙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자기 자신을 따돌리고 왕따시키기 전에 너에게 기회를 줘라. 너에게 기회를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남의 손가락질 그대로 자신이 규정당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은총의 눈으로 나를 살피시는 그 따뜻한 가슴으로 나를 다시 들여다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사실 내가 나에 대해서 아는 것보다 세상이 나를 규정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더 아신, 잘 아신다. 내게 하시는 말씀이 훨씬 정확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편견을 벗어나서 참 내 자신을 발견해라. 너를 회복해라. 너를 지배하는 환경이 전부가 아니다. 너를 억누르는 조건이 전부가 아니다. 이렇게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럼 우리는, 우리는 너를 온전히 회복하라. 하나님께서 너를 당신의 영광으로 삼으신다 라고 하는 선지자의 말씀을 한번 받아들여 봅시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은 그 백성은 본래 거룩한 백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젠 이렇게 후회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시작. 그러나 나는 말하기를 내가 헛되이 수고하였으며 무익하게 공연히 내 힘을 다하였다 하였도다. 참으로 나에 대한 판단이 여호와께 있고 나의 보응이 나의 하나님께 있느니라.
그들은 스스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자상이 비뚤어지면 결코 스스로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하는 일이 늘 헛되고 공연하고 실망스럽게 느껴지게 마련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스스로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요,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요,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라는 것입니다. 이제 선지자는 그런 누누이 희망을 잃어버리고 미래에 대한 자신감을 상실한 그 사람들을 향해서 아니다! 하나님이 주신 자아상을 발견하고 회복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바꿔라! 자아상 회복은 이제 사람의 손가락질대로 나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 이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결국 이사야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희망의 메시지에 대해서 이스라엘은 이렇게 응답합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중간에 보면 그러므로부터인데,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결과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 신앙을 갖는다는 것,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 은총의 기회를 내가 맞이하는 것입니다. 너는 내 영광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은총의 빛 안에서 나를 발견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본래 주신 그 자아상을 회복한다는 것, 바로 하나님이 여전히 내 삶에 개입하심을 발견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올해 여러분의 집에 천달력이 하나씩 걸려 있죠? 네, 그 천달력에 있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참 아름다워라 일 것입니다. 아직도 걸리지, 걸어두지 않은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아직 무슨 얘긴가 의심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 책상 바로 옆에 저는 천달력을 늘 걸어둡니다. 아, 천달력 질이 좋은 것 같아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날짜가 다 담겨 있어요. 그래서 일 년을 한눈에 살펴보기가 좋습니다. 그런데 내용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참 아름다워라 라고 하는 이하루 작가의 글씨 옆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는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이 있습니다.
올해 그 말씀으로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시는 그 눈, 그 가슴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아침마다 인사를 하죠. 좋은 아침 혹은 굿모닝 합니다. 그 인사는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 기뻐하시는 그 말씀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 새벽 기도회 시작할 때마다 굿모닝 이렇게 얘기합니다. 참 멋쩍죠? 그래도 이제는 아주 익숙합니다. 굿모닝, 주님의 평화가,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와 함께 하시길 빕니다. 여러분, 굿모닝 할 때 good은 G O O D, 좋음을 좋다고 찬양하는데 거기에서 만약 하나님을 빼면 어떻게 될까요? G O O D 빼기 G O D. 그러면 영, 빵만 남습니다. 아무거 없, 아무것도 없는 상태예요. 여러분, 모든 좋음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만 가능합니다. G O D 더하기 아무것도 없는 상태 영을 더하면 뭐가 됩니까? 굿이 됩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굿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우리는 너는 나의 영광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인 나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사람입니다. 너는 축복의 사람이다 라고 하는 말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신론자나 불가지론자들은 이 말을 도무지 믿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라면 그 사랑을 느끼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좋게 보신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본래의 자아상을 회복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본질은 하나님이 나를 소중한 존재로 만드시고 나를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제가 연초에 죽음이 현실이 되는 순간에도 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이미 이 년 전에 고인이 되신 제가 아는 목사님이 쓴 책인데 그 책을 꼭 읽고, 싶, 읽고 싶은 이유가 있었습니다. 평소 잘 알고 지내는 사이는 아니었는데 특별한 상황으로 엮여 있습니다. 제가 복음교회 삼 대 목사라면 이분은 육 대 목사입니다.
그래서 그 무심할 수 없는 입장이 있었습니다. 이 책은 그가 암투병 중에 써서 생전에 완성했습니다. 그는 비록 세상을 떠났지만 저는 뒤늦게라도 이분의 진심을 좀 알고 싶었습니다. 그에게 내가 편견을 갖게 되었다면 내 마음의 묵은 실타래를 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 주기가 지난 후 그 책을 구해서 꼼꼼히 생전에 그와 대화하듯 읽었습니다. 저는 그분하고 깊은 대화를 나눈 것은 십여 년 전에 보쿰에 갔다가 대화를 나눴고 함께 여행을 한 이후는 거의 만날 기회가 없었습니다. 놀라웠습니다. 어쩌면 사기에 발견된 그 암투병의 고통을 그렇게 꼼꼼히 기록할 수 있었을까? 참 용기가 대단한 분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그의 어린 시절, 또 가족의 이야기, 목회의 이야기, 여러 가지 자신의 아픔에 대한 이야기를 부끄러움 없이 쓸 수 있었을까? 그 글을 읽으면서 한편으로 미안하고 또 한편으로 고마웠습니다. 저는 여러 해 동안 그에게 품은 선입견을 그대로 유지하고 살았습니다. 그의 편견 때문에 그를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아마 제 손가락이라는 도구로만 그를 판단했구나 싶었습니다. 그의 약점이나 삶의 배경을 가슴으로 받아들이지 못한 까닭입니다. 이 책은 그에 대한, 그렇다고 그가 옳다는 얘기가 아니라 적어도 그에 대한 편견을 풀어낼 기회가 되었구나 싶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누구에게나 자아상이 있습니다. 그 자아상은 겉사람만 보고 판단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쉽게 주위 환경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자주 왜곡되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의 이해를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어쩌면 저나 여러분도 내 모습이, 내가 비치는 겉사람의 모습이 본래의 모습과는 많이 비뚤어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내적인 상처, 외적인 원인 때문에 어둡고 더 어두워 보이고 굴곡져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심층 심리학적인 치료라는 것은 그 파괴된 자아상을 회복하고 본래 건강한 자아상을 찾아가는 과정 아닙니까? 자신도 남도 사랑하지 못하고 자기 벽에 갇혀있는 그런 사람들을 치유하기 위해서 우리가 자신과 남을 사랑할 수 있기 전에 이미 내가 사랑받은 존재임을 깨닫게 하는 것, 그게 치유의 시작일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어려운 과정입니까?
우리 그리스도교 신앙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입니다. 여전히 존재했지만 잊고 살았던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게 신앙입니다. 그리스도교 신앙은 인간의 자아상을 이야기할 때 종종, 종종 어두운 측면을 부각시킬 때가 많이 있습니다. 원죄, 죄의식, 죄인됨, 죄성을 강조하고 각인시켜 왔습니다. 사실 이것은 하나님과 단절된 관계를 회복시켜가는 자기 회개의 과정을 좀 강조하기 위한 것이었는데, 그런데 그것이 너무 부각될 수도 있습니다. 내 죄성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인데 거부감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본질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죄인인 나를 오랫동안 참으시고 기다리시고 사랑하신다는 그 말씀을 전하려기, 전하려는 것이 본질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돌이키기만 하면 용서해 주시려고 기다리시는 분이다. 둘째 아들과 첫째 아들 모두를 품고 사랑하시고 그 오해를 풀기 위해서 기다려주시는 그 아버지 같은 분, 어머니 같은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스스로 십자가에서 희생되지 않으셨습니까? 이사야가 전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보십시오. 이사야 사십구 장의 메시지를 가리켜서 고난받는 종의 노래라고 부릅니다. 이 종은 누구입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고난받는 종의 노래를 무려 네 가지를 전합니다. 사십이 장, 사십구 장, 오십 장, 오십삼 장에 걸쳐서 그 메시지를 들으면 결국 그분이 누구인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난받는 종은 누구입니까? 고통받는 그 사람, 상처 입은 그 사람, 포로되고 결박당한 그 사람, 이방인 취급을 받고 하나님의 구원과 멀리 있는 그 사람들에게로 향하시는 그분이 바로 고난받는 종이라는 것입니다. 그들과 함께 고난받는 종으로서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을 전하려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전하는 고난받는 종의 노래 한 구절만 들려드리면 여러분은 누군지 다 아실 줄로 생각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제 이사야가 전하는 고난받는 종이 누구신가 하는 걸 다 아셨죠? 그렇습니다. 그 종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주님은 선민뿐만 아니라 만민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신을 위해서 인간을 희생제물로 삼는 것이 아니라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신이 몸소 죽으셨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입니다. 세상에 이런 종교가 어디 있습니까? 어디에 이런 신앙 고백이 가능할까요? 주현절은 바로 이러한 나를 찾아오신 주님을 예배하는 절기, 그게 바로 주현절기입니다. 주님은 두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 나, 옛사람에서 새 사람으로 회복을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상처 입은 나를 위로하는 나로 바꿔주십니다. 고통 중에 있는 나를 평화를 전하는 나로 바꾸시기를 원하십니다. 손가락으로 판단하려는 나를 가슴으로 품는 나로 바꿔주십니다. 겉사람에 전전하는 나를 속사람으로 거듭나도록 나를 인도하십니다. 그런 주현절에 빛으로 오시는 주님을 우리는 맞아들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엔 세상의 빛이로다. 요한복음 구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 당신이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마태복음에서는 또 우리를 너는 세상의 빛이라, 빛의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자녀 삼으십니다. 이전의 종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는 사람에게 멸시당하는 자였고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였고 관원에게 종이 된 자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를 보고 왕들이 일어서고 고관들이 경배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결론이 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칠 절에 보면 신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다 같이 시작. 신실하신 여호와 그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갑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자아상, 정체성, 본질은 세상에 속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선택하심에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내가 여전히 흔들리는 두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이제 주님의 은총 안에서 한 사람으로, 하나님과 연합한 그 한 사람으로 일치해야 할 것입니다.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두 사람이라는 정체성 속에서 어떤 나를 선택할까요? 어떤 사람은 내 삶 전체를 스스로 노예처럼 자신을 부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신의 삶을 내 일터나 뭐 내 가정이나 내게 속한 것에 대해서 그저 의무감으로 지탱하듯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모든 것을 자발적으로 기쁘게 행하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의무로 생각한다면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입니까? 그러나 종이 된 것조차 은총의 기회로 삼는다면 그것조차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이 땅에 종으로 오셨습니다. 내 유익이 아니라 이 세상의 죄인들을 위하여 은총의 기회를 주시려고 스스로 종이 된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다는 사실, 나는 너의, 너는 나의 영광이라고 기뻐하신다는 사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자아상이요, 우리가 회복해야 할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빛의 자녀로 부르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